오늘은 야곱의 씨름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하는 내용입니다. 너무 잘 아시고 굉장히 유명한 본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대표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야곱이라는 사람을 상대로 씨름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이걸 히브리어로 좀 보면 아주 독특한 언어적인 유희가 나타납니다. 히브리어로 얍복이 야보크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야코브, 그 다음에 씨름이 야베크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야보크에서 야코브와 야베크를 하고 계신 겁니다. 발음이 비슷합니다. 이렇게 언어 유희를 히브리어가 사용할 때에는 거기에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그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하나님, 복음에 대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21절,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24절 보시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야곱은 자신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을 자기 앞서 보내고 홀로 남습니다. 야곱이 가족과 함께 가지 못하고 홀로 남았던 것은 야곱이 스스로 홀로 하나님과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8장 11절을 보시면 야곱이 형의 축복을 빼앗고 저 외삼촌이 있는 그 라반이 있는 곳으로 올라갈 때에 그 해가 졌더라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해가 지고 나니까 야곱은 돌베개를 베고 누워서 잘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 야곱의 모습은 자신의 욕심, 어떤 성공을 추구하다가 지쳐서 잠이 드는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해가 진 후에 꿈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가족들을 이제 다 또 보내고 홀로 남게 됩니다.
홀로 남은 야곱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하는 모든 인간의 실존적인 모습을 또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오늘 이제 31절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과 이렇게 홀로 씨름한 후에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야곱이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더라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해가 진 후에 하나님을 만난 베델의 경험이 이 야곱이란 사람의 신앙의 출발점이었다면, 홀로 하나님과 씨름한 후에 해가 뜨는 이 브니엘의 경험은 또 야곱 신앙의 절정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홀로 하나님과 대면해야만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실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하는 존재입니다. 덴마크의 기독교 철학자 키르케고르는 이런 인간의 실존을 신 앞에 선 단독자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려면 우리가 사람들을 떠나서 가장 진실된 솔직한 자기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선다라는 것은 굉장히 외롭고 고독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일은 내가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하는 참된 진리를 찾아 경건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물론 이 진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찾을 수 없습니다. 이 키에르케고르는 아브라함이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사건이 바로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사건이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창세기 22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아주 아주 심각한 갈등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소중한 아들을 죽여야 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 자신의 마음으로는 도저히 이 귀한 아들을 죽일 수가 없는 겁니다. 100세가 돼서 얻은 이 아들은 아브라함의 생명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섰을 때에 아브라함은 이것이냐 저것이냐 둘 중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생각과 욕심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인간적 욕심을 선택할 것인지 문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결단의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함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홀로 서는 순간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결단을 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믿음의 절정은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하는 이 순간, 내 생각, 내 욕심, 내 뜻이 아니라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던지 예수님의 땀이 핏방울처럼 땅에 떨어질 정도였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물론 저에게도 제 모든 생각과 제 인간적인 욕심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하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야곱에게는 얍복강가에서 홀로 남은 이 순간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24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이 홀로 남아서 어떤 사람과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날이 새도록 씨름을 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 씨름은 야곱이 이기적인 자아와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건을, 그 갈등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야곱은 그 자아가 아주 아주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25절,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와 씨름을 하면서도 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야곱도 자신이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야곱이 그것을 포기하기가 너무너무 힘이 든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지고 싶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야곱은 믿음의 사람이므로 하나님의 복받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26절 보시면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그렇다고 자기 욕심도 결코 포기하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야곱의 갈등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의 갈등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선택해야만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때 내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면 아브라함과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처럼 내 욕심도 포기하지 못하겠고 하나님의 복도 포기를 못하겠어서 계속해서 천사를 붙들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를 치시듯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어떤 것을 치심으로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허벅지 관절이 꺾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야곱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아무런 실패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난도 없는 것이 성공적인 인생이요 행복한 인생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실패를 하고 이별의 아픔을 경험하고 고난을 경험하면서 허벅지 관절이 꺾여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이 꿇려진 인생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인생이요 복을 받은 인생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은 인간뿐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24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종종 사람의 모습으로 자기 백성들을 찾아오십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18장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장막에 거할 때에 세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학자들은 이 세 사람 중 한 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이셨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또 여호수아서 5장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가까이 갔을 때에 칼을 빼서 들고 있는 한 사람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당신이 누구시냐고 물을 때 이 사람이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바로 이분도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 그리스도이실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것을 신적 현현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하나님은 가족들을 보내고 홀로 남겨진 야곱에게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단순히 야곱을 찾아오셨을 뿐 아니라 이 고집스러운 야곱과 더불어 씨름을 해주십니다. 사실 이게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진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만도 고마운데 고집을 부리고 있는 우리와 더불어서 씨름까지 해주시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성경 전체는 하나님께서 죄 많고 연약한 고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우리와 씨름해 주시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 백성들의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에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하나님 백성들의 정체성이 담겨 있습니다. 27절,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넘어뜨리는 사람, 속이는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진 야곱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십니다. 이 이스라엘은 이스라라는 단어와 엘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이 이스라는 주도하다, 끈질기게 싸워서 이기다, 다스리다 라는 뜻이 있고 엘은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에서 이 엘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이 단어가 목적어가 아니라 주로 주어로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의 본래의 의미는 하나님을 이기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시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시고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서 이겼다라고 말씀해 주실까요? 제가 가끔씩 저희 집 막내 아들과 씨름을 해줍니다. 힘으로는 저희 막내가 저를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주 자주 막내가 저를 이깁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제가 막내가 예쁘니까, 사랑하니까 기꺼이 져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기꺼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와 더불어 씨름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씨름해 주실 이유가 전혀 없음에도 하나님이 지금도 연약한 우리와 더불어서 끙끙대면서 씨름하고 계십니다. 이 자체가 사실은 너무너무 놀라운 사랑입니다. 근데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에게 기꺼이 져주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이길 수 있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셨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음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꺾이고 부서질 수 없다는 것을 아신 주님께서 우리 대신 찔리고 꺾이고 부서짐을 당하신 겁니다. 이사야 53장 5절 보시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서지심으로 야곱과 같던 우리의 존재가 이스라엘로 변화됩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신 후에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근데 구약에서 이름의 변화는 곧 존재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아 변화되고 회복된다라는 것이 복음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꺾이고 부서지시는 것을 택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너무 쉽고 만만하게 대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29절 보시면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야곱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32장 9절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라고 기도합니다. 야곱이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이 하나님의 그 이름을 묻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싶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야곱은 자신의 이름, 자신의 운명을 바꿔주신 분의 그 정체를 좀 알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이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아들을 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영원한 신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십니다. 은혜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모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큰 은혜를 경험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거대한 하나님의 아주 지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바다 같은 분이라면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은 기껏해야 한 방울의 물조차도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하나님이 저런 분이다 이렇게 함부로 말해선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함부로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행동은 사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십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치실 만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경홀히 여기며 함부로 대할 수 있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고 얼마나 무서우신 분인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깊은지를 더 제대로 깨닫고 감격하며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항상 먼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야곱이 홀로 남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서 씨름을 해주십니다. 어쩌면 우리의 일평생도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씨름해 주시는 일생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야곱처럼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나를 꽉 잡으시고 내 멋대로 살지 못하도록 이렇게 꽉 붙들어 주시는 인생, 그게 우리의 인생일지 모르겠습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마지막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따른다라는 이 단어는 사냥꾼이 동물을 추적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자기 일평생 살아봤더니 하나님께서 평생토록 자기 뒤를 추적하시면서 다윗을 놓아주지 않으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한번 딱 선택을 받은 사람은 내가 아무리 발버둥치고 벗어 도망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변화시키고 복을 주십니다. 사실 순수하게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그것처럼 좋은 것이 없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복하는 인생이 사실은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은 내 뜻을 내려놓으면 내 인생이 끝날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곱처럼 끝까지 버티면서 이것만은 안 됩니다 라고 계속해서 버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셔서 하나님께 굴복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것은 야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시고 야곱을 축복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겨루어 이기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고집대로 살던 야곱을 하나님과 씨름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존재로 변화시키십니다. 이 허벅지 관절은 우리의 고집, 우리의 교만, 우리의 자존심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자아를 꺾고 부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자신을 치심으로 꺾이고 부서지심을 당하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허벅지 관절이 꺾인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의 자아와 고집이 꺾여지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고 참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 허벅지가 딱 어긋나는 것은 회복이 불가능한 큰 손상을 당하는 겁니다. 장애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이 손상이야말로 진정한 회복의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의 자아가 꺾이고 부서지는 것이 우리의 영혼이 다시 회복되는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변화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30절 보시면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허벅지 관절이 꺾인 야곱은 자신이 지금 살아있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야곱이 이 은혜를 브니엘이란 말로 고백합니다. 이 브니, 히브리어로 페니는 얼굴이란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이 브니엘이란 단어에 담긴 이 단어에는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야곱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31절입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약속의 땅을 떠나 하란으로 갈 때에는 해가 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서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나니까 야곱의 위로 해가 떠오르게 됩니다. 해가 떠오르는 것은 야곱에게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을 상징합니다. 32절입니다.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허벅지 관절이 꺾인 야곱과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더 이상 과거와 똑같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고집을 꺾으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그 이름, 그 존재를 변화시킨 사람은 더 이상 예전처럼 살래야 살 수가 없습니다. 성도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다리를 저는 것 같은 뭔가 부족한 삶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야, 이 주일에 쉬지도 못하고 교회 나와서 자기 돈까지 줘가면서 예배 드리는 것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홀로 섬으로 이 브니엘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은 조금은 부족해 보이고 조금은 답답해 보일지 몰라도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삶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삶이요 의미 있는 삶임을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심으로 이 브니엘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은혜로 말미암아 존재가 변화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인생 중에 받아들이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